네, 여러분, 오늘은 58챕터 산 언덕 전투를 해볼 건데, 그 전에 이벤트 센터에 들어가 봐서 이걸 이제 제가 이제 100개 모아가지고 S급 엘리트 장비를 얻을 수 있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 미션을 다 하면 얻을 수 있고요. 이 하트는 여기 교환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전 100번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라, 잠깐. 이거 봐. 지금 뭐 뽑힐지. 아, 저걸 일단 하나 뽑으면 확정이다. 저기까지. 오. 지금까지 뭐 뽑힐지 모르겠어. 그냥 저기에 뽑혀라. 일단 300. 아, 10K 같죠? 이거 하고 이제 10K. 맞지? 맞지? 그렇지. 이렇게 3개 큰 보상을 얻으면 이렇게 자리가 바꿔집니다. 이 뒤에 딴딴딴 따따따따따따따. 너무 자리가 안 좋았다. 그래, 위를 딱 밀착해. 아, 10K, 10K, 10K군, 10K군, 군, 군. 보석을 많이 주네. 오, 200개 보석. 응. 괜찮고요. 안 괜찮고요.
오, 하나다, 하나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여기. 아씨. 일단 손장갑이랑 10K. 아, 이렇게 해왔구나. 이렇게 얻었고요. 한 번 더. 새로 고침! 야야야야야. 과연 어디? 타라랄랄랄. 좋은 거 하나도 안 뽑히네. 승질 무서워. 이거 하나도 안 뽑혀. 타라따따따. 저쪽으로 모여줘. 저쪽으로, 저쪽으로. 네. 이쪽으로 그만 모이라고. 10K는 안 돼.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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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안 돼. 300은 괜찮은데? 300 괜찮은데? 300 괜찮아. 30과 10. 진짜 대박 안 좋은 것들이다. 뭐 2000 나쁘지 않아. 아, 300이네. 먹고 먹고. 이렇게 돌려판 가자. 가자. 야야. 가자. 가자. 저거 나와. 나와라. 진짜 댕안 나오네. 그거 말고. 아, 60. 60은 오, 400개 나쁘지 않나? 30개. 아휴. 그렇지. 아, 거기 말고. 아, 거기 말고. 아, 거기 말고. 뭐다. 그래, 그래, 그래. 저기. 안 돼! S가 장비 얻어야 돼! 안 된다. 안 된다고. 안 돼. S가 장비 못 얻었어. 오케이. 이렇게 4개를 가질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새로 고침. 오, 저 자리 나쁘지 않아. 너무 대놓고 저기는 좀. 아. 아니, 위쪽으로 쭉 올라가라니까. 밑에 보상들이 좋은 것도 있다. 밑에 보상. 안 돼. 누가 더 빨리 올라가는지 대결하는 거잖아. 이렇게 보면. 따라라라라라라라. 안 돼. 거기 말고. 아. 안 돼. 안 돼. 저건 안 돼. 저거 좀 안 좋단 말이야. 저거, 저기, 저기 나와. 저기, 저기, 저기 나와. 어? 저기, 저기, 저기 나와. 저기 나오라고. 저기. <gasps> S급 얻었습니다. Nice S급. S급 파괴자 벨트인가? S급 무언가 얻었어요. 좋았어. 새로 19번 남았네요. 티켓이. 가자. 벨트 나왔어. 벨트가 나왔단 말이야. 그럼 또 따라 나와줘야지. 아니, 거기 말고 다 돈만 나와. 응. 돈 필요 없어. 돈 나 넘쳐나게 있단 말이야. 300 보석 필요 있네. 어, 보석 필요 있어. 보석 내놔. 보석 내놔. 아, 2000 보석이 더 필요 있어, 이 자식아. 안 돼! 300이다! 300 말고, 300 말고, 그냥 쭉 올라가면 되잖아! 그걸 못해서 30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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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게 안 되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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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이스! 네, 여러분 2000 보석이에요. 나이스. 2000, 2000, 2000. 새로 고침. 이거 파괴자의 벨트였나? 아, 파괴자의 벨트일 거.
아, 근데 이거, 오, 400 보석 뭐인데? 오, 200 보석 나쁘지 않지. 첫 번째. 아, 네, 여러분, 뽑기는 끝났는데, 이거 얻었습니다. 이렇게 100번 뽑기를 끝내면 상자를 얻을 수 있는데, 이 상자는 나의 가방에서 이걸로 이렇게 S급 엘리트 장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 이 빛의 존자를 사용할 거고요. 빛의 존자. 아, 그럼 이제 제 가방 들어왔죠? 너 업글 해버려요. 그리고 너도 하나, 아, 이거 쿠나이 말고 요거랑 요거 넣어놓고 합성 이렇게 하고, 요거랑 이제 요거 넣고 요렇게 합성하면 이제 노란색이 되죠. 이제 여기에다가 하나, 둘, 가자! S가 누구야? 아니, 요건 안 낼게. S급 이걸 드디어 얻었다. 아, 여기서 좀 많이 얻었네요. 합사. 여러분, S급 검을 얻었으니까, 아, 이거 뭐야, 씨. 이 녀석 레벨 3. 야, 전부 다 해봐. 그럼 제가 한번 58스택 산 하나 짜를 깨보겠습니다. 그죠? 깰 수 있을까? 뽕 기대하면서 멈춰. 일단 드론을 모으자. 드론 얼른 나와줘. 오, 저게 건배열이야? 건배열 진짜 대박 좋네, 씨. 축구공. 건배열 대박 좋아, 씨. <laughs> 난 그 조그만한 데에서 그냥 건배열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달빛 슬래시로 다 부셔버리도록 하지. 빼빼빵, 빼빼빵, 달빛 슬래시. 달빛 슬래시 파워! 이야, 다 부셔버려. 새로 고침. 단수. 따라주지. 왜 이렇게 B형 드론 안 나오는 거야? 야, 나이스 B형 드론.
이야, 지네지 녀석. 이 정도는 왜 이렇게 늦게 죽어? 이 자식. 안 되겠어. 나의 병력이 있은 말을 봐서. 아니, 어떻게 타이밍이 이렇게 딱 맞지? 좋았어. 검기가 난 이제 두 개다. 그렇지, 끝나버리지. 먹어버리지. 과연 뭐가 뜰지? 당연히 주진이 떴고요. 가자, 가자, 가자. 다 부셔버려. 빨리. 어차피 배속으로 할 거지만 괜찮고요. 예. 미사일 개수 2배. 아, 그거 먹었어야지, 바보야. 아하. 내가 나한테 혼났다. <laughs> 병력있음이 사람들이 다 좋다고 하는데 그 말이 살짝 진짜 맞은 것 같아. 병력 있으면 한번 여기 하나 놔두고 이제 끝나. 봐봐. 봐봐. 여기에다 병력 있어. 아이씨. 보스 습격은 보스한테 병력 있으면 놔둬야 되잖아. 병력 있음이 나쁜 녀석. 때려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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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버려. 야, 공격력이 괜찮은데? 공격력이 괜찮다. 야, 부셔버려. 망해버려. 안 됐다. 빵이야. 클리어. 오, 5개. 나이스. 피해랑 대폭 증가해주고. 안 돼, 개굴몽 죽을 것 같아. 개굴몽 죽으면 안 돼. 피해랑 2배. 죽어버려. 죽여버려. 요거 해주고 다 부셔버려. 다 개냐님 밭으로 보내버려. 세레야오야따 야. 죽어가. 부셔버려. 죽어가. 안돼, 개구리야, 너 진짜 피 없잖아. 그렇고 막 맨날 나댕구는 거야. 하, 참. 넌 나처럼 목숨을 걸 필요는 없어, 이 자식아. 나한테 병력 있음 있잖아, 이 자식. 그러니까 나처럼 목숨을 걸 필요는 없다고. 어이. 불안자의 갑옷 드디어 떴다. 이제 그거 나와야 되는데. 얼른 나와. 안 나오면 죽여버릴 거야. 얼른 나와. 나오란 말이야. 아우, 시간판. 따라라. 크지만 크. 과연 뭐가 뜰지? 오, 나 이제 만렙이야. 짱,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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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 너무 강한데? 검기가 다니지 5개야! 초반에 이거 레벨업 하는 거 개꿀. 뚜루루! 이거 먹어주고, 이것도 먹어주고, 다 부셔버려! 바바바바바바. 이야, 헛, 도로로! 잠깐, 개구리가 피가 진짜 없네? 개구리야, 너 그러다가 진짜 죽어버려! 개구리야, 안 돼! 개구리야! 너 먼저 나를 떠나러 가주면 어떡하니? 안 돼, 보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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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와이씨! 피 대박 안 달아. 피가 대박 안 달아. 피가 대박 안 달아. 지금 네가 지금 살려줄 시간 없어, 이 자식아! 너는 언제든지 살아날 수 있는데 나는 아니라고! 황무지의 왕은 좀 세! 좀 세단 말이야! 끝! 좋았어, 개구리 회복 완료. 오, 3개 떴어, 3개 썼어. 그렇다면 이렇게 나와줘야지. 이렇게 하면 이제 그 녀석 색깔도 바뀌나? 와, 색깔 바뀌는 퀄리티 보소. 너무 좋지 않나? 색깔 파란색으로 바꿨네. 근데 이거 검기 날리는 횟수가 너무 빨른데. 검기 날리는 횟수가 너무 빨라가지고 <laughs> 그냥 바로 하는데. 병력이 있어. 병력. 제2력. 병력이! 아, 잠깐. 썸. 병력 재령 병력 썸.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A형 드럼 해버리고, 이거 먹고, 그 다음 내가 먹고, 이것도 먹고, 다 먹고, 다 먹고, 응, 내 거고, 다 먹고, 다 먹고, 다 먹고, 다 먹고, 다 다 먹고, 다 다 먹고, 다 다 다 다 다 먹고, 다 다 다 다 다 먹고, 다 다 다 다 다 먹고, 다 먹고, 다 먹고, 또 먹고. 이야, 난 병력일 수만 있으면 물러서지 않아. 아, 매우더라. 과연? 저것도 나 파괴자. 오케이, 나이스, 파괴자. 파괴자로 다 부셔버려. 아니, 그 전에 그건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그 드럼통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건 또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야, 드럼통아, 드럼통 나오라고 했잖아. 근데 나이스 드릿이야. 근데 얘 어느 정도 후반인데? 후반인데 이렇게 너무 좋다고?
나 공격력이 강해진 건 사실 맞는데 병력 있으면 너무 좋단 말이에요. 그냥 이러고 있어도 당 여기 있는 애 다 쓰러지잖아. 호로로로로로로. 응, 진짜. 얘네들이 꽤 센 애들이에요. 약한 애들이 아니죠. 오, 공포 선장이다. 공포 선장. 우와, 무서운 애다. 공포 선장 개무서워. 우와, 안 돼. 라라라라라라.
어디 부셔지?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따따따 따라라따따따따 따라라따따. 과연? 오케이, 달빛 슬래시. <gasps> 얘가 날 불러 조지고 있었던 거야? 야! 으아! 얘, 싸버려, 싸버려, 다 부셔버리자. 부셔버려, 부셔버려, 부셔버리는데. 얘, 병력성을 안 쓰다. 으아! 오케이, 클리어. 여기쯤에 나 다 거의 한 번 죽는데. 한 번 나 이미 죽었나? 모르겠다. 쟤 죽어있어. 오, 야, 내가 니 구해줄 시간이 없다. 살짝만 앞으로 가도 열기가 좀 뜨겁거든. 야, 근데 니는 왜 죽었냐? 아니, 니 그렇게 강하면서 왜 죽었어? 아, 네. 얘 개굴몬 녀석. 왜 죽었어? 처음부터 나한테 다 날려. 오, 너무 어려워. 애들 좀 없애주자. 한 방에, 한 방에, 빵! 오케이, 나이스. 쭈루루루루. <laughs> 그건 나한테 시간을 준 거지. 도망쳐! 계속 도망쳐! 도망쳐야 돼! 너무 달려, 너무 세다. 도망쳐! 이렇게 끝으로 가다 보면은 절대 안 맞지? 근데 자기는 계속 맞지? 번개가 이주? 드릴도 살짝 아프죠? 독극물도 살짝 아프죠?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광란의 남의 정령 그냥 다 부셔버릴 건데 날 어떻게 하려는가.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와, 네! 씨, 아직 더 남았었어? 지 나쁜 녀석 나한테 속임수를 쓰다니.
예, 안 돼! 구석탱으로 가. 구석탱에서 쏴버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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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나이스! 그 세 번. 나이스. 가만히 있기. 너무 사기. 휘파람이 다 없애줌. 번개도 개땡쌤. 빠야, 빠야, 빠야. 야, 니네들은 개잖아. 그래가지고 나한테 못 와. 인간의 영역을 어떻게 개가 침범할 수가 있지? 그리고 나한테 방어술도 있어. 난 이제 경험치 막 먹을 수 있어. 어때? 야구르지? 야구르지? 나 얼른 번개 각성해야 돼. 번개 각성 재료를 주라니까. 안 주면 안 줬으니까. 어, 뭐야. 씨, 왜 이렇게 빨리 보스야. 왜? 왜? 나 아까 걔도 엄청 힘들게 이겼는데. 공포의 메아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공포의 메아리는 좀! 좀! 야, 근데 너는 왜 쓰러졌어, 이 개구리야! 괜찮죠? 난 유도 드릴샷이죠? 계속 때리죠? 너무 아프죠? 그리고 난 미사일도 있죠? 님네 아프지? 나한테 가까이 오면 미사일만 맞죠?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니 댕그리죠? 맨날 드릴샷만 먹죠? 아무것도 못하죠? 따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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